어, 스완한테 예의가 있어야죠. 부자 주머니를 배치해라. 그러니까 디펜스를 하려고 그 뭐냐 마감 먹으면은 어, 조금은 버틸 수 있어. 근데 사방에서 그거 하면은 못, 바, 못 막아요. 내 컨트롤 일단 불가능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가라만으로 디펜스 하는 건 불, 불가능해. 내 실력으로는. 아영.
드디어 지원 병력이 도착했군요. 사령관님, 이 감염이 행성 전역으로 퍼지기 전에 제거해 주십시오.
부패 중이로 공격하자고요?
감염체들은 밤에 활동을 합니다. 하지만 낮 동안엔 태양빛을 견디지 못하죠.
하하하하.
그때를 틈타 놈들의 구조물을 제거하십시오.
하하하하. 드릴 말씀이 없구만요, 길이. 라바를 깨, 건물 깨, 건물 깨줘요? 아니 이분들, 님들 혹시 스타 안 해보셨어요?
광물이 모자람.
<laughs> 부패 주댕이는 디펜스하는 맵에서 씁니다. 디펜스하는 맵에서 쓰는데, 그러니까 수동이라서 컨트롤이 귀찮, 귀찮은데 그만큼의 값어치가 살짝 없어요.
무인기 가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laughs> 그래, 다들 그렇지.
근데 그 뭐냐, 가스를 일단 너무 많이 먹어. 가스를 백인가 그렇게 먹는데 일단, 일단 귀찮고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귀찮은데도 가성비가 후달립니다. 그 뭐라 그러지?
광물이 필요합니다.
좋아, 좋아하기 힘든 유닛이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유닛이래 건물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밤이 머지 않았어요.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어서오세요, 개버리님. 백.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번에는 제가 간만에 가성비 쩌는 자가라를 보여드리죠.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가성비 쩌는 자가라 컨트롤.
해가 졌습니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잠깐만, 화기가 꺼냈어?
음, 음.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방심하다 게임 터질 수도 있겠는데?
동맹이 전투 중.
부식군주가 감지돼요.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왕이야? 네 마리 쓰라고?
동맹이 전환 완료.
두 마리만 충분, 두 마리면 충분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부패주등이 즐겜용으로 좋습니까? 아니, 그러니까 재미는 있어. 타격, 이게 뭐라지? 타격감은 있어. 재미는 있는데, 어, 어, 음, 조용히 하겠습니다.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일단 올라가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빨리 올려서 아드레날린 첫날 밤에 최대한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죄송합니다.
진화 완료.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진화 완료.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그리고 최대한 인구수대로 저글링을 찍어요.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
드론을 한번 잘못 찍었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날이 되자마자 뛰어나갑니다.
변환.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최대한 빠르게, 최대한. 아군한테 부담이 되지 않게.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우웅? 오펜스요? 그거 먹는 건가요? 라고 느껴지게끔 빨리 깨야 됩니다.
광물,
그게 자가라의 역할이에요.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아군이 막 자가라인데 건물을 못 깨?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이러면은 그거는 자가라의 정의가 없어지기 때문에
광물, 광물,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상적으로 클리어하면은 십오 분이면 깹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아군이 살짝 도와주는 전제 조건에서 십오 분이면 딱 깨죠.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답은 트롤이라고요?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몇 개 안 깨고 왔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 오래 오래 지나, 시간이 지나갈수록 아군이 부담이 심해지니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명심하세요. 밤에는 기지를 지켜야 합니다.
아까 어딨냐?
광물이 필요. 진화 완료.
아, 빗나갔어. 그지 같은 다크 새끼.
이제 대규모 분말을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아군이 부담이 심해지면 좋은 거 아니냐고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모르겠습니다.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군이 기지가 적과 만났습니다.
난 트롤링엔 취미가 딱히 없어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 상황 봐가지고 밤에도 깰 수 있을 것 같으면 깨고, 아니면은 집으로 살짝 돌아가는 게 좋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지금은 그냥 자가라만으로 그냥 깔짝깔짝 해도 괜찮겠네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군 부담이 심해지는 것도 마찬가지인데 본인 부담도 심해져요. 이거 팩트.
동맹이 에너지가 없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안돼, 죽어버려. 네, 죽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어디 가냐 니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라바나 펌핑해주면서 낫을 기다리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중요해요.
자가라는 밤 끝, 밤에 죽으면은 낮에 살아나니까요, 뭐.
놈들을 처리하지 않으면 우리 병력을 끌어당겨 기절시킬 거예요.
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걸 그냥 다시 뽑으면 되는 거고. 혹시 귀찮은 거 있으면 맹독충으로 처리를 합니다. 저런 식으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돼!
하, 말도 안 돼.
블락지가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지금 이 일차라 뒤까지만 뚫리는데 사방이 뚫리면은 고참 고통스럽겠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음.
우린 할 수 있습니다, 사령관님. 해가 거의 다 떴습니다.
왜 빨리 깨야 되는지 알겠죠? 일 차인데 후방에서 병력이 다 세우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실수했다. 공업 찍었어야 했는데.
광물이 모자랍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laughs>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내가 나갈 자신이 없으면 빨리 깨는 게 답이야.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몰라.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니, 이거 저 자가라타 찍어놨는데 어디로 갖고 가는 거야, 쟤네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자가라 막으면 그냥 평범한 사령관 같은 건 그냥 나눠서 막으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부담은 없어요.
내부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뭐 그냥 엔간한 애들은 그냥 혼자 다 막을 수 있는데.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몇 개 남았냐? 삼십이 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냥 낮에 끝내자. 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네. 건물 한 개 냅두고 갈게요. <laughs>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또 어디 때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됐다. 이거 이 정도면 됐지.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아, 라컴핑 안 했어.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아주 좋은 당당함이야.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그런 소리는 내 건물 좀 지켜주면서 하지. 참, 지금 몇 분인데 병력이 이거밖에 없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검을 없겠군요.
왜 나는, 나는 왜 아군에 스완이 있는데 엘리전 하는 느낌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아군 스완 아니었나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막 레이, 레이너 뭐 그런 거였어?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돌겠네? 한 번 맞고 죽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나 산란모 터졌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laughs>
동맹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아몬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물, 아, 짓고, 짓고면서도 엘리는 안 당하겠지? 얘들아, 뛰어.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동이 거의 다 텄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씨. <laughs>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행이다. 진, 짓는 건물도 건물로 취급되나 보구나. 다행이다. 다행이다, 진짜. <laughs> 다행이다, 진짜. 짓는 건물도 건물로 취급되시는구나. 진짜 다행이다. <laughs> 이제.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
진짜 다행이다, 진짜. 건물 안 지었으면 씨, 엘리 당했을 뻔했어. <laughs> 아니, 아니, 내, 나는 그 뭐냐, 음, 이거 내가, 내가, 내가 최적화 안 해가지고 건물 빨리 안 깼으면 게임 졌겠는데?